이야, 이 오리떼 안 보이소. 이 청둥오리는 아니던데 무슨 철새떼인데 청둥오리는 아닌 것 같고, 이야, 이 비슷하긴 합니다. 오리떼가 이래 많이 날아왔습니다. 강진만에. 이야, 여기가 참 살기 좋은 데는 좋은 데인갑소. 새들한테도 좋고 사람한테도 좋고. 우리 남해가 강진만이 이리 산수 앞바다 여가 이리 살기 좋은 데인갑습니다. 새들이 이래 많이 날아와가 이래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. 저 가운데 돌밑 팍 한 개 던지면 푸드득 하고 날아갈까. 이야, 많이 왔습니다. 이야, 한꺼번에 푹 날아가는 거 보고 싶네. 가창오리 때처럼. 우와, 많습니다, 많아.